수직선 위의 점 에이 삼을요, 한 꼭지점으로 하고 넓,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이 있다. 음, 얘가 반지름이 같다는 것까지 이해했어? 그랬을 때요, 뭐, 뭘 구하라는 거야? 에이비가 어딨니? A가 뭐야? 원과 수직선의 교점
A.
피큐, 피큐. 얘가 루트 오야? 그럼 얘는 몇인데? 좌, 좌표가?
삼 더하기 루트 오.
얘는 몇인데?
삼 빼기 루트 오.
곱하라는 거 아니야?
그 소리예요? 구 빼기 오는 사. 문제에서 이, 이 원과 수직선과
이걸 이, 이걸 잘 이해를 못했어? 너 문제 안 읽을래?
아니 이 원과 이 원과 수직선의 교점이 뭔 소리예요?
국어를 잘해야겠다. 원과 수직선의 교점, 이게 수직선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이, 이게 수직선이잖아. 미안해. 이게 <laughs> 수직선이잖아. 이 원과 이게 수직선이잖아. 이걸 수직선이라고 하는 거야.
근데요?
어, 교점. 원과 수직선의 교점 피큐라고.
어.
그래서 이걸 A고 얘 B라고 한다고. 이거 곱하라고.
<laughs>
아.